언제까지 이렇게 보고 있어야 될까? 응? 뭐지? 여보세요? 네, 제가 모엠인데요? 네? 붙었다고요? 칠 개월 만에 붙었다! 백수 탈출! 백수 탈출!
아빠는 너무 좋아.
<laughs>
우리 큰딸 취직돼서 너무 좋아.
제가 이제 회사에 가잖아요. 회사도 그렇고 이제 좀 머리 좀 자를 때가 됐더라고요. 머리꼴이 거지 같아. 빨리 가야겠어요. 가볼게요. 머리숱 이거 처분 처분. 고등학교 때부터 미용실 한 번도 안 갔다가 작년에 매직하러 딱 한 번 갔잖아요. 그때 이후로 미용실 가는 거에 자신감이 생겼어요. 잘랐어요. 머리숱 엄청 많이 잘랐죠? 아, 근데 별로야. 내 스타일 아니야. 근데 여기가 왜 이렇게 자른 거야? 진짜 나 이해가, 여기가 이해가 안 돼. 미용사 선생님께서 여기까지 머리를 해줬거든요? 근데 너무 이상한 거예요. 우울해하고 있다가 엄마가 한번 여기 밑에를 좀 더 잘라보라 해가지고 한 이 정도 더 잘랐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 노. 이 배웅도 이제 마지막이야.
그러네. 누나 이 시간에 옆에서 자는 것도 마지막이네.
키야, 이제 너 혼자 있어야 돼. 괜찮아? 아무 생각 없나 보다. 이것도 안녕. 이제 이 맑은 날씨도 집에서 보는 게 아니라 회사에서 보는구나. 음, 지금 제 옆에 루키가 있는데요. 이제 너 여기서도 못 자. 이제 내일부터 너 혼자라고. 근데 잠이 와! 그럴 수 있지. 내 동지 홈프로텍터 루키를 이제 못 본다는 이 슬픔. 나만 마음 아픈 거지. 루키야 좀 일어나봐. 일어나봐. 이 여유도 칠 개월 만에 안녕이다. 잘 가라. 제가 내일부터 회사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주민등록등본, 뭐 자격증 이런 등등들 많이 서류 뽑아오라 해가지고 지금 서류 뽑고 있어요. 이제 이 컴퓨터도 낮에 하는 거는 마지막이네요. 잡코리아 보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회사에 준비할 서류를 제출하는 인생. <laughs> 아, 지금 잘랐는데 머리가 여기 엄청 붕 떴어요. 아니 내일부터 이게 매직기 하는 것도 시간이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샀거든요. 어? 왜 안 나오지? 아, 오프돼 있네. 오프돼 있어요. 뭐야? 오, 엄청 잘 뻗치거든요, 머리가? 단발이어서 그런가 봐요. 현재 삼, 삼, 삼. 이제 회사 갈 시간이 별로 안 남았어.
아빠가 통닭 사줄까?
어, 사줘.
어, 그래.
아싸.
지금 아빠가 엄마 데리러 가는 것도 이제 마지막이죠. 이제 루키의 이 모습도 이 낮에 볼 수 없겠지? 아, 안녕. 어, 미안. 어. 아, 청소해야겠다. 이제 청소도 마지막이잖아요. 항상 백수였다 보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오시기 전에 청소를 했거든요. 우렁각시처럼요. 아, 청소해야겠다. 이것도 이제 마지막이니까 좀 슬퍼요. 여러분들도 제가 백수생활 끝나는 거 슬프지 않아요? 루키 봐봐요. 계속 따라다녀요. 루키야, 너도 슬퍼? 뭐야, 왜 뒤를 쳐다... 청소기야, 고마웠어. 칠 개월간 집에만 있었는데 청소기 너 덕분에 엄마한테 꾸중 안 받고 집에 있을 수 있었어. 고마워. 안녕. 자, 이제 평일 마지막 루키의 땡땡을 갔다 올 거예요. 슬퍼 안 슬퍼? 하나도 안 슬프지? 누나는 이제 너랑 평일 마지막이라는 게 너무 슬퍼. 옷 입어야겠다. 루키야, 우리 이제 마지막 산책 가자. <laughs> 안녕. 생각이 없어, 아무 생각이. 아, 나랑 이제 마지막에서 기분 좋은 거야? 그런 거야? 알겠어, 알겠어. 평일 마지막 산책 준비 완료. 냄새 맡고 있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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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루키야, 우리 여기서 이렇게 앉아있는 것도 마지막이지? 루키야, 나 좀 봐. 루키야, 루키야, 루키야. 가자. 이제 마지막 발 씻기. <laughs> 안녕. 여섯, 일곱. 루키야, 여기 앞에 보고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좀 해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쓰레기를 버릴 날이다. 마지막이야. 내 마지막 쓰레기들. 안녕. 마지막 쓰레기 버리러 갈게요. 이제 진짜 다 끝이에요. 산책도 쓰레기도 다 버렸어요. 이젠 평일은 할 수 없는 거예요. 어, 이 바람도 이제 마지막이야. 안녕. 어, 엄마 오셨어요?
응.
쓰레기 했어? 어, 했지. 이 인사도 마지막이다. 안녕.
이렇게
이제 루키의 마지막 사료도 주겠구나. 안녕. 나 뭐 하는 거야 라는 표정으로 있다. <laughs> 아버지가 사주신 마지막 음식을 먹어보겠습니다.
응, 저거 안 됐구나.
하면은 거기 적응 잘해서 아, 아니야.
쓰레기 갖다 버려야 돼.
하면은 그래. 파이팅!
이것도 맛있겠다. 음.
공지원 프로텍터 루키야, 우리 이제 마지막이야.
내일 이제 혼자 있어야 되네.
어, 혼자 있어야 돼. 현재 시각 열 시 오십삼 분. 이제 이 모든 걸 다 안녕할 때가 되었구나. 아니, 아직이야. 안녕이라고 아직은 하지 않을래. 잘 때가 아직 멀었어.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아직 시간 있어. 아직 안녕이라고는 안 할래. 현재 열두 시 삼십오 분. 모든 준비는 다 끝났다. 백수도 이제 마지막이다. 모백수 즐거웠다. 진짜 안녕. 널 보내줄게. 드디어 첫 출근 날.
키야, 오늘부터 이제 안녕이다. 음, 귀여운 것.
첫 출근. 화이팅! 빨리 가자. 모르겠어요. 괜찮겠? 아우, 아우. 잘 될 거예요. 잘할 수 있다. 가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끝났어요. 빨리 집 가서 루키랑 엄마 아빠 만나야지. 나왔어.
혜미 어땠어 오늘?
응, 괜찮았어. 아, 누나 보고 싶었어?
얘 여기 있었어.
계속 여기 있었어?
어.
아, 루키야. 누나. 누나한테 와. 일라, 일라, 일라. 우리 배신하는 거야? 배신하는 거야?